다 올려주세요. 공항에서 일하는데 사람들은 신나서 떠나네요. 아, 부럽다. 여권 만든 지 5년. 도장 하나 없이 깨끗해요. 여권 좀 더럽히고파. 잔소리하는 상사 피해서 월요일부터 도피여행 원추! 가까운 찜질방으로라도 떠나고파요. 이렇게 어디로든 떠나고 싶은 분 신고해 주시면 5분에게 간식 쏠게요. 문자는 샵 8910, 단문 50원, 장문 100원, 콩과 스마트폰 어플 플레이어 K는 무료예요. 팜스코에서 두부보다 지방이 적은 3% 날씬한 M, 주식회사 한스코리아에서 국지 쌀국수 세트, 주식회사 팜덕에서 순수한 다향오리, 풀무원이샵에서 온라인 상품 교환권을 5분에게 쏠게요. 이소라빵, 간식빵, 어디로든 여행 떠나고 싶은 분 올려주세요. 문자는 샵8910, 단문 50원, 장문 100원, 콩과 스마트폰 어플 플레이어 K는 무료입니다. 당첨자는 4부 끝에 발표할게요. 이소라의 가요광장 3, 4부는요. 한성자동차, 현대캐피탈, 고려기프트, 경양하우징페어, 뿌레베베, 미래에셋 자산운용, 21세기 북스, 더케이 손해보험, 한성자동차, 주식회사 하늘교육, 더케이 손해보험, 라이나생명과 함께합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전문가 한성자동차 Love and Shine 페스티벌.
2월 C클래스 아방가르드 구매 고객에게는 당신의 엠블럼을 빛내줄 Illuminated 메르세데스 스타 서비스를, E200, E300 엘레강스 구매 고객에게는 호텔 멤버십 패키지를 드립니다.
진정한 가치를 아신다면 한성자동차.
자동차 담보로 돈 빌릴 데 없나?
있습니다. 알려드릴까요?
그게 뭔데?
현대, 캐피탈, 자동차, 담보, 대출, 타던 차는 그대로 신용대출보다 금리는 낮네요.
어, 진짜?
15885330 연결할까요?
그래.
신청에서 입금까지 1시간, 중도상환 수수료 면제, 모바일 앱으로 한도 조회까지. 신용대출보다 우대받는 오너드라이버 전용대출, 현대캐피탈 자동차 담보대출 1588-5330. 자사 신용대출 평균금리 대비 금리는 8.9에서 19.9%, 연체금리 19에서 29%. 홈페이지 상품 설명 및 약관 참조. 과도한 빚 고통의 시작입니다.
헐. 싸싸싸싸싸싸 판촉물이 대박 싸. 헐. 싸싸싸싸싸싸싸 고려 기프트니까 싸.
판촉물은 고려, 고려 기프트. 검색창에 고려 기프트.
경양 하우징 페어가 해주세요. 아파트 평수보다 인생을 여유롭게. 좋은 전망보다는 앞날을 내다보게. 대한민국을 설레게 하는 1등 건축들이 모입니다. 2월 19일부터 23일까지 일산 킨텍스. 경양 하우징 페어.
쌍둥이 아빠 이희재입니다. 안전한 카시트 없을까?
우리 집 쌍둥이들 집안의 슈퍼맨 아빠가 보호하고 집에선 아빠 품이 면 차에선 페도라 카시트.
그래, 결심했어. 페도라 카시트야.
미래에셋 자산운용과 함께하는 연금공부 제1장 글로벌 분산투자.
구글, 비자카드, 스타벅스 이런 세계 대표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넓은 투자 기회로 노후 30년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미래에셋 글로벌 그레이트 컨슈머 펀드. 여러분의 연금도 점검해보세요.
투자 손실에 유의하시고 투자 전 설명을 청취하세요.
갑과 을, 계란으로 바위치기? 너무 뻔한 거 아니야? 우리는 골리앗을 쓰러뜨릴 다윗의 지혜가 필요하다. 세계적 베스트셀러 작가 말콤 글래드웰의 약자가 강자를 이기는 기술, 다윗과 골리앗. 이 시대의 다윗들에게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 지금 만나보세요. 다윗과 골리앗. 21세기 북스.
배한성입니다. 자동차 보험 고민되시죠? 그럼 많은 사람들이 또 가입하는 자동차 보험을 고르세요. 무슨 보험이에요? 에듀카, 더 케이 손해보험, 보험료 저렴해서 또 서비스 좋아서 또 3년 이상 무사고면 보험료 7% 할인까지.
에듀카.
그래서 에듀카죠.
또 가입 시 유의사항을 꼭 확인하세요.
슈퍼스타 스페셜! 외로운 솔로들 마음에 불을 확 지핀 그 남자, 그 여자가 떴다. 썸녀는 콜라보 흥행 보증수표, 썸남은 한국 힙합 보컬의 보석! 이 두 썸남 썸녀가 써내려가는 썸에 관한 이야기? 슈퍼스타 스페셜 오늘 주인공은 밀당하고 싶게 만드는 썸남 썸녀, 섹시 걸그룹 시스타의 보컬 소유씨, 언더 힙합의 보물 정기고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보이는 라디오 보고 두 분 스타일대로 인사 좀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시스타의 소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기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세 사람 맨인 블랙도 아니고 말이죠. <laughs> 선글라스 끼고 도대체 뭐 하는 거죠?
죄송합니다.
자, 많이 부었죠?
네, 아침에, 예, 제가 지금,
지금 이 시간이 아직, 네.
네.
어제 닭발을 먹고 잤더니 얼굴이 부었어가지고, 예, 제가 매운 닭발 되게 좋아해가지고,
닭발 먹었어요?
며칠 전부터 노래를 하더니,
네.
어제 좀 일찍 끝나서 닭발을 먹었더니
네.
네.
많이 부었더라고요. <laughs>
닭발 먹는 거 보니까 이제는 소속사에서 당당하게 나 이 정도 했으니까 먹어도 되잖아 이러는 거 아니에요?
네. 아, 그건 아니고요.
네.
네.
그냥 좋아해서.
그래요?
<laughs>
보통 여자들 걸그룹들 보면은 닭발 못 먹더라고요.
네. 닭발 드세요?
저는 네, 별로 닭발은 안
아, 못 드세요?
네.
먹어요.
저도 안 먹어요.
아, 그래요?
네, 그죠?
네.
네.
<laughs> 아니, 정기고 씨가 15kg 감량하셨다고요?
네. 네네.
어떻게요?
그냥 뭐 다들 아는 거예요. 안 먹고 운동하고. <laughs> 네.
안 먹고 운동하고. 지금 이 활동하면서 썸 노래하면서 더 쭉 빠지신 거죠?
네. 아니요. 지금은 조금 이제 붙었죠?
아니, 근데 이게
아닌가?
네.
오빠가 관리를 활동을 하면서 하진 않는데 저희가 요번 앨범 활동하면서 스케줄이 굉장히
네.
네.
많아서 먹어도 좀 안 찌는 것 같아요, 둘 다.
아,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준비할 때보다는 많이 먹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좋겠어요.
네. <laughs>
여자들의 그 고통을 알잖아요.
네.
아유, 그죠.
먹을 수 있는 기쁨도 알고. 네. <laughs> 두 분 노래에서, 그러니까 무대에서 노래할 때보다 나란히 앉아있으니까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나는데,
그래요?
그렇게 안 친하다고요?
아니, 이제는 친해요.
아니야, 이제 친해져.
이젠 친해요?
네,
네네.
네.
처음에는 좀 저희가 한 4번 본 상태에서 첫 방을 해가지고 한 6번 만나요?
많이 어색했죠. 네. 그 5번인가 4번 봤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갈 때마다 리허설하면 소유 씨 기고 씨 조금만 더 친하게 좀 해주세요.
네.
막 이러는 거야.
조금만 더 붙어주세요.
<laughs> 오빠랑 저랑 아, 죄송해요.
<laughs> 네.
저희가 지금 6번 본 사이라 5번 볼 땐 더 친하게 지낼게요. <laughs>
그때가 아마 말을 막 놨을 날일 거예요.
예.
<laughs> 네.
정기고 씨는 실물로 보니까 굉장히 잘생겼고, 우리 소유 씨는 점점 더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운데, 여기서 좀 전에 그 목을 가듬는데, 소유 씨가 할아버지처럼 하더라고요.
네. 네.
에헴. <laughs> 보통 가수들이 이제 라이브
네.
아,
준비하면은 둘이서 다 그래요.
네, 네, 네.
예.
네, 보컬들이 그런가 봐요.
아, 소희 씨가 좀 <laughs> 그런 게 있긴 있죠.
같이 지내면 어때? 그런 거 있어요?
네네. 아주 털털해요.
어떤 면이 특히 좀 하나 얘기해줘요.
어, 아, 그냥, 뭐 이런 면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그 보통 이제 카메라로 비춰지는 모습보다는 조금 더 털털한 면이 있어요.
이런 면도 있다. 네. 네. 네.
그냥 카메라로 보여지기에는 뭐 그냥 예쁘고 약간 새침하고 그럴 것 같은데, 네, 근데 그냥 좀 털털하고 그냥 귀여워요.
네, 섹시하고.
그냥 남자 같고. <laughs> 아, 그건 아닌가?
<laughs> 같이 있어도 전혀 감정 없는?
<laughs> 어, <laughs> 네.
네, 친구 같고 남자 같고. 김채연 씨, 소유 언니, 정규 오빠 선글라스 잘 어울리시네요. 괜히 연예인이 아닌가 봐. 3678님, 반가워요. 요즘 두 분 노래가 제 귀를 떠나지 않아요. 밥 먹는 시간 빼곤 반복 재생 중. 류영 씨, 오늘 해도 없는데 다들 선글 끼셨네요. <laughs>
해 있는데? 아, 저기 해가, 저거 해가 아닌가?
네.
오늘 좀 그 구름이 많죠?
네.
정순들 씨, 뜨고 싶다면 소유를 잡아라. 완전 대세 먹소유! 어서 오세요. 이여름 씨, 정기고 오빠 목소리 좋아요. 얼굴은 더 좋아요. <laughs> 권어라 씨, 정기고 소유의 썸 정말 좋아요. 오늘 라이브로 들을 수 있는 거죠? 라이브 들을 수 있어요. 네. 자, 이소라의 가요광장 홈페이지 사진방에 오시면 노래 제목 썸처럼 다정한 소유 씨, 정기고 씨 즉석 셀카 보실 수 있어요. 보시고 재밌는 댓글 달아주세요.
자, 두 분 서로 처음 봤을 때 첫인상 어땠어요?
네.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오빠를 딱 보고, 어? 아, 내가 생각했던 얼굴이랑은 좀 다르다?
어떤 걸 생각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오빠가 언더에 계실 때 노래를 되게 좋아했는데 얼굴을 한 번도 못 봤어요.
네. 네.
사진이나 이런 거를.
네.
그래서 아, 그러고 나서 이제 만날 때 그냥 제가 생각했던 그림이라는 게
아,
네,
있잖아요.
언더에 있고 얼굴 없는 가수 이러니까
이미지나, 네.
아니, 아니, 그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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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 약간
얼굴이 진짜 없을 것이다.
그런데 얼굴이 있어서.
목소리를 딱 들었을 때 사람 목소리 들으면 이렇게 혼자 상상을
네.
네.
하잖아요. 약간 저는 되게 좀 완전 되게 마르시고 약간 그러실 줄 알았거든요.
그러니까요. 여리여리하고.
근데 좀 딱 생각보다 키도 되게 크시고 되게 괜찮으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되게 좀 놀랐어요.
상남자 느낌이에요. 완전히.
저에 대한 이미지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좀 작고 여리여리하고 약간 그럴 것 같. 그래서 이제 처음 저를 뵙는 분들은 이제 제 덩치 보고 <laughs> 놀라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소유 씨 보고 어땠어요, 정기고 씨는?
그냥 제 녹음실에서 처음 봤었었거든요.
네.
그냥 처음 만난 게 녹음실이었는데 뭔가